어, 네, 여러분. 어, 오늘 나온 여론조사 또 하나 여러분과 공유를 하겠습니다. 결론은 한동훈이 지금 상한가를 치고 있다. 국민적인 여망이 한 몸에 집결되어 있다. 뭐 이런 내용을 보여주는 여론조사가 여기저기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한국갤럽이 조사한 내용인데요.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잘한다! 후 짝짝짝! 오십이 퍼센트. 이천십이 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 그 당시 비대위 수준, 아, 이렇다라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내용 지금부터 같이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모습 여러분 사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당 대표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 응답이 과반이 넘는다. 여론조사 나왔습니다. 이십삼 일에서 이십오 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한 명에게 한동훈 위원장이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는가라고 물었더니 오십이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 부정평가는 사십. 그래서 둘 차이는 십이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한동훈 장관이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대답을 얻고 있다. 국민들의 박수소리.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층뿐만이 아니라 중도층, 심지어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도 한동훈 장관이 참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일 잘한다 라는 긍정적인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전의 당대표들은 어떠했느냐? 이준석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긍정평가 삼십칠, 김기현 전 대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월 이십 퍼센트대 후반. 그래서 이준석이나 김기현 거의 더블 스코어로 한동훈 지금 비대위원장이 국민적 지지를 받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한국갤럽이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김기현, 이준석 등 전임 당대표들보다 좋은 평가를 받았고 긍정률 기준으로만 본다면 이천십이 년 삼월 당시 박근혜 새누리당 비대위원장 평가와 흡사하다. 다음 보실까요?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도층과 무당층의 약 칠십 퍼센트가 윤석열 대통령을 부정적으로 평가하지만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는 긍정과 부정이 각각 사십 퍼센트 내로 엇비슷하게 갈렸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박근혜 당시 새누리당 비대위원장 긍정평가 오십이 퍼센트, 이번에 한동훈 위원장의 긍정평가율과 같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광주 전라도를 제외한 전 지역에서 긍정평가가 부정평가를 앞질렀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칠십 대, 육십 대, 그리고 놀랍게도 이십 대에서 꽤 높은 지지율을 얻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들 중에서는 팔십구 퍼센트가 한동훈 위원장 잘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과거에 당대표 혹은 비대위원장 했던 국민의힘 쪽 긍정평가 볼까요? 박근혜 전 대통령 오십이 퍼센트. 가로 안에는 이제 국민의힘 내부 지지자들 중에서 그 지지율을 보는 겁니다. 황우여 삼십, 김무성 사십일, 이준석 삼십칠, 김기현 이십구, 김기현 이십육, 그리고 한동훈 오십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잘한다 응답 삼십오. 이 응답은요, 전국 지표조사, 그러니까 여론조사 기관 네 곳이 합동으로 조사한 거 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잘못하고 있다가 좀 더 높네요. 이건 오십구. 그래서 둘 격차는 얼마? 그렇습니다. 무려 이십사 포인트. 그렇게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이재명은 틀렸어. 아, 너무 못해. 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광주 전라 지역을 제외한 전 지역에서 부정평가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예, 성향별로 보면 진보층에서는 오십칠 퍼센트가 이재명 잘하고 있다 했는데 중도층, 중도층을 보면은 긍정은 삼십칠밖에 안 되고 부정이 오십오나 됐습니다. 자, 과거 더불어민주당 대표들 역할 수행 평가를 볼까요? 한명숙 삼십오, 김한길 이십, 문재인 십팔, 송영길 삼십사, 이재명 삼십이, 이재명 삼십일, 이재명 삼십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역시 한동훈 위원장, 지금 과거 어, 그 어느 쪽 역사를 살펴봐도, 그러니까 여야 할 것 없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 쏠려있는 국민적 기대, 응원, 지지, 이 목소리가 더 높다는 것을 여러 여론조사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